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동대문 투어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우리 주말 복싱에 함께 하셨던 우리 종명씨, 어, 여러 가지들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다른 체육관에서 복싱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 파트너가 얼마나 짜증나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할 거는 저보다 상대방이 엄청 팔이 길어. 쭉 뻗어는 보세요. 제 파트너 보세요. 안 닿아요. 안 닿죠 여러분. 자, 이럴 때 좀 약간 위험하게 상대방을 때릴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만 짧고 세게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레프트가 아닌 라이트로 상대방 앞손을 쭉 뻗고 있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계속 카트 쳐야 되잖아요. 근데 카트라는 게 치면 갔다가 또 와. 또 치면 갔다가 또 와. 이 방법을 이용하는 건데 레프트가 아닌 라이트로 갔다가 순간에 치는 겁니다. 빠른 동시에 쳤다 빵! 카운터로 매기는 거예요. 두 동작이면 안 돼. 원래 두 동작이 하나, 둘 이 동작인데 다시 하나, 둘 이 동작인데 이걸 자연스럽게 한 번에 동작이 나오도록 연습하시는 겁니다. 파트너가 있다는 가정하에 앞손을 쭉 길게 뻗은 상태. 나 움직일 때마다 이 손이 앞서 따라오다든가 이 상황일 때 가볍게 주면서 뻗는 거예요. 이걸 갖다가 상대방 주면서 주면 갔다가 올 거를 예상하고 이 손을 아예 죽여버리는 거예요. 앞손 갖다가 밀고 그냥 뻗는 거죠. 가볍게 움직이다가 앞손을 쭉 뻗고 있는데 가볍게 움직이다가 툭빵! 이런 식으로 가볍게 주는 거라고. 약간 스트레스성으로. 훅성도 괜찮아요 여러분. 훅성 같은 경우도 주고 빵 쳐도 되고 앞손 갖다 주고 빵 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. 근데 이건 두 동작이니까 한 동작으로 가고 싶을 때는 상대방이 팔이 긴다는 걸 아니까 어, 또 맞았어. 이럴 때 가볍게 주고 그냥 갖다 뻗는 거란 말이에요. 크로스 상대방 파고 간다는 느낌이야. 그 대신에 앞손을 죽이고 쭉 뻗어줘야지. 이런 느낌으로. 첫 번째 맞으면 아마. 자, 두 번째 뭐냐? 두 번째 이거 똑같아요. 앞손이 길잖아요. 이거는 레프트 앞손은 동시에 커트 커트 똑같습니다. 상대방은 내가 커트 치고 갔다가 또 오기 마련이에요. 왜? 상대방이 가만히 있겠어요? 나도 움직이고 상대방도 움직이고. 근데 나는 거리를 더 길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왜? 상대방 너무 기니까. 그럴 땐 치고 잽이 아니라 왼손 오른손 레프트 라이트 동시에 앞손 갔다가 이 오른손 라이트를 막아주고 잽이 나갈 건데 동시에 이런 식으로 잽 이런 식으로 잽 잽 하나 이겁니다. 나갈 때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. 상대방의 앞손을 커버시켜주고 잽으로 내 왼손 레프트로 잽. 대신에 일자가 아닌 측면으로 왼발이 빠지면서 가볍게 팡 이런 식으로 팡 이런 식으로죠. 그래야 이 긴 손을 내가 커버해가면서 나갈 수 있다.
이렇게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여러분, 이해하기 어렵지만 계속 하다 보면은 몸이 익숙해질 겁니다. 자, 세 번째. 세 번째도 마찬가지. 아, 이놈의 긴 팔이 어떻게 되는지 짜증이 나시죠? 저뿐만이 아니에요. 많은 사람이 그럴 겁니다. 그럼 또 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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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손, 뒤, 아, 오른손, 레프트, 라이트로 계속 왔다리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. 왜? 그래야 상대방도 움직이고 빈 공간이 나온단 말이에요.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럴 때 치고 치고 가볍게 움직여주면 상대방도 리듬 탈 겁니다. 리듬은 다 아까 틀겠지만 그럴 때 치고 바로 밑으로. 이 앞손을 갖다가 치면 이렇게 보거든요. 갔다가 올 거예요. 또 뒷손 치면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. 이걸 갖다가 유용하게 다 왔다리 갔다리 오뚜기처럼 오뚜기처럼 이런 식으로 이용한다고 치면 상대방도 여러 가지 생각할 거란 말이죠. 이 새끼가 뭐 하려고 그러나, 뭘 준비한 건가 라고 싶을 때 앞에 뒤로 괴롭힌 다음에 그냥 툭 빵! 왜? 앞손 갖다가 내가 가봐, 과감하게 쳐주면 이 빈 공간이 나온잖아요. 그때 갑자기 빵! 위에 명치나 배꼽 있는데 배꼽 밑으로 가면은 이게 터집니다. 이거 끝 게임 끝나는 거죠. 예, 고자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심판에서 뭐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배꼽이나 명치도 갖다가 툭 빵! 이런 식으로. 자, 한 번만 더. 앞손 있을 때 괴롭혀주라고 그랬죠? 괴롭혀주라고 그랬어. 그 다음에 치, 과감하게 치고 빵! 이 공간이 많이 비어있으니까 빵! 배꼽이나 명치 있는데, 자, 오늘은 저보다 팔 긴 사람과 가볍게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 좀 나름대로 해봤는데, 여러분께서 댓글 또 여러 가지 달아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우리 종명씨가 같이 영상 찍는 것도 좋아지고 편집하시는 것도 도와주시고, 네, 파트너도 돼주고, 일단 운동은 따로 하고 있지만 그래서 서로 교류할 수 있고 여러분들과 교류할 수 있는 것도 영상으로 많이 보답할 테니까 여러분 댓글 한번 많이 남겨주십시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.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?
아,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좋았어요?
네.
I like? You know? Yeah. 아직 영어를 잘 못해요. 제가 한 사 개 국어 하거든요.
아, <laughs>
네. 지금 오늘 첫날이라 좀 어색하긴 하지만 재밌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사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오.